토마토레터 브리핑입니다. 글로벌 기업 아마존이 제품 포장에 쓰던 비닐 공기 충전재 상당수를 재활용 종이로 대체했다고 밝혔습니다. 종이는 각 가정에서 쉽게 재활용 폐기물로 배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의회가 러시아를 테러지원국에 지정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는 앞서 러시아가 북한이 군사협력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공단과 외환당국이 올해 말까지 외환스왑 거래 한도를 기존 350억 달러에서 500억 달러 증액합니다. 이를 통해 국민연금은 불어난 해외자산에 대한 환 헤지 수단을 추가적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올해 청약제도 개편 이후 다자녀 특별공급 경쟁률이 이전보다 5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는 국토교통부가 다자녀 특별공급 신청 기준을 기존 3자녀에서 2자녀로 변경했기 때문입니다. MZ세대 직장인들은 상당수가 야근 및 저연봉 등을 이유로 현 직무에 불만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현재 직무에 만족한다고 응답한 MZ 직장인의 61.3%는 적성과 잘 맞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토마토레터 브리핑이었습니다.